오늘 저희가 할 게임은 Mario's Entertainment System 2011 Edition 마리오의 오락 시스템 2011년판이라는 슈퍼마리오 exe 공포게임이고요. 저희가 저번에 이 게임의 크리스마스 데모 버전을 플레이했었죠. 정말 끔찍한 마리오 게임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 본편이 또 준비됐더라고요. 과연 본편은 얼마나 무서울지 바로 가보죠. 일단 아래 이거 뭐야? Effect? 뭐야? CRT? 오? 오! 뭐야? 에? 아, 버전을 좀 고를 수 있나? 화면 버전? 좀 구식 버전인 것 같은데 이거는 좀 고화질로 해봅시다. 자, one player game. Wow. 헐. 나를 반겨주는구나. <laughs> 자, 가봅시다. 헐. <laughs> 토드 바로 죽어있네. 일단은 좌우로 안 골라지네요. 옆에 피치공주랑 쿠파왕이 보이는데 안 눌려요. 일단은 루이지 바로 가볼게요. 어? <laughs> 웃음소리 뭐야? 재밌어? 어? 자, 일단 루이지 표정 왜 저래? <laughs> 아이고, 오늘도 죽어야 되나? 쫀쫀 살려줘. 오늘은 좀 살아보자. 루이지 기운이 없어 보여요. 자, 평범한 시작. 오, 버섯 나왔어. 아우, 달달하네. 자, 일단 버섯 먹어주고. 일단은 달리기가 왜 이렇게 좀 느린 것 같냐? <laughs> 느려 터졌어. 일단 천천히 가볼게요. 뭐 비밀 공간 여기 있나? 비밀 통로? 오, 있어. 와우. 일단 코인 다 먹어주고. 두두두두두두. 오케이. 자, 갑시다. 뭐야? <laughs> 왜 안 가졌어? 자, 달리기 버튼, 아, 있구나. 오케이. 빨리 갈 수 있네요. 일단은 뭐 별일 없죠? 그냥 몬스터가 없다고 하려 그랬는데 바로 맵이 바뀌네. 근데 아무래도 이 마리오 EXE는 내 목소리를 듣고 있는 것 같아. 항상 내가 별일 없죠? 이러면 바로 별일 생기죠. 아, 이거 뭐 <laughs> 벽돌들이 이미 부식돼 있어. 저기 사막인가요 여기? 날씨 기후변화가 좀 심하신 것 같은데. 일단 갈게요. <laughs> BGM도 이상하죠? 헐. 저 뭔가 따가워요. 따가운 눈빛들이 느껴져요. <laughs> 저 뒤에 누구예요? 일단은 마리오 EXE겠죠? 몇 마리야? 다구리로 맞아도 이거 못 이기겠다 이거. 뭘 봐, 자식들아. 주머니 손 놓고 절 보고 있어요. 비밀 공간 더 없나? <laughs> 거의 사막인데 여기? 황폐화된 사막?
자, 한번 봐줘. 첫 판이잖아. 헐. 나왔어요? 마리오 exe. 아이고, <laughs> 밟아 죽이네. 야, 밟아 죽이는 건 맞는데 그건 너무 잔인하잖아. 이거 뭐야, 뭐야. 고무고무 뭐야? 살려줘. 어. Hello? Do you want to play my game? 게임을 하세요. 야, 그렇게 집어던지면 등뼈 다 나가. 아우. 일단 <laughs> 살았어요. 살려줘. 살려줘. 나 여기서 나가게 해줘. 와, 뭐야. 입에서 손이 나왔어요. 뼈다귀? 고무고무 막 쓰는데? 원피스 봤니? 일단 가볼게요. 달리기가 갑자기 안 돼. 마리오? 마리오 exe? 맵이 아무것도 없어. 너가 원한 게임이 이거니? 오, 얘 내 말 듣는다니까? <laughs> 진짜. 와우. 뭐 없다 그러니까 바로 만들어주죠. 자, 일단 저 <laughs> 뒤에 또 쳐다보는 거 장난 아니고. 이거 뭐야, 이거 징그러. 뭐야. 뭔가 잘못 만든 슬라임 같아. 가볼게요. 오. 또 <laughs> 진짜 상상도 못한 끔찍한 마리오 게임이 됐네요. 대박이다. 이거 뭔데 이거 슬라임 몇 개 뭐야. <laughs> 다 부시면서 한번 가보자. 몬스터들도 다 그냥 밟아서 죽인 것 같아요. 거의 그 뭐 드라큘라 성 마지막 보스 보러 가는 것 같은데? 어? 아주 끔찍한 BGM. 마리오 exe 게임을 하자매. <laughs> 이건 뭐예요? 저거 나예요? 이거 뭐야? 이거 나야? 아닐 거야. <laughs> 이거 내 아닐 거야. 왜 이미 죽어 있는 건데. 일단 간다. 저거 나 아니야. 나 아닐 거야. 못 들어가나? 위로 가볼게요. 위로. 아우! 죽었어? 아니 뭐지? 다시 켜볼게요. 아, 위로 가서 죽은 거야? 아니. <laughs> 아, 괜히 위로 갔네. 아래로 갈걸. 뭔가 공격당한 듯이 죽었어요, 마지막에. 아하. 아, 그래도 궁금했죠? 위로 가면 또 어떨까? 궁금하신 분들 분명히 있었어. 나도 궁금했고. 자, 일단 빠르게 빠르게 또 진행해 볼게요.
오. 자, 루이지 작은 상태로 만났어요, 이번에. 마리오? exe? 오, 와, 이거 진짜 어떻게 이런. <laughs> 와. 일단 똑같이 진행되고 있어요. 어우. 어우. <coughs> 아우, 작아서 더 아파. 아. 자, 일단은 작은 상태로도 진행이 되네요. 자, 일단 달려라, 달려. 아까 그 마지막 거기 통로에서 위로 안 가고 앞으로 가볼게요. 제대로 가볼게요. 자, 오, 다 왔어, 다 왔어. 자, 저 뒤에 초록색 볼수록 녹조현상 같아. 자, 이제 앞으로 들어갑니다. 위로 가면 죽었어요, 아까. 자, 가자. 안 들어가지. 들어갔어. 꺼졌어. 야! 아니, 어차피 다음 단계로 못 가네. 어떻게든 죽는데요? 뭐야? 일단은 다른 캐릭터는 아직도 못 고르고, 그럼 빠져서 한번 죽어보자. 어? 마리오한테 죽는 게 아니라, 자, 한번 이쪽으로 달려가서 이 아래로 떨어져서 죽으면 어떻게 될지 마지막으로 한번 해봅시다. 설마 이대로 끝은 아니겠죠. 자, 한번 죽고 목숨 3개구나. 자, 달려라 달려. 자, 빠져. 오, 아, BGM이 점점 이상해. 죽었을 때 소리가 이상해요. 자, 이제 마지막 목숨. 간다. 어? Game over. 꺼졌습니다. <laughs> 네 맘대로 게임을 끄는구나. 와, 몇 번을 다시 플레이해봤는데 이 게임을 더 이상 진행 못하게 멋대로 게임을 꺼버리는 것 같아요. 좀 짧아서 아쉽긴 한데 일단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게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또 재밌는 EXE 공포게임으로 찾아올게요. 후원해주시는 또이님, 뚱뚱한 유나오님 감사드립니다.